아, 동글아, 동글아, 아, 동글아, 먹어. 아유, 세상에. 동글이 진짜 오래간만이다. 어? 아, 동글아, 잘 지냈어? 억수 특이하게 생겼죠? 아, <laughs> 동글아, 아휴, 많이 먹어. 아, 세상에. 동글이 특이하게 생겼어. 응? 아휴, 동글아. 아마 제 생각에는 동글이가 여기가 밥자리인 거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뒤에 차 밑에 있는 거예요. 저를 보자마자 제가 이쪽으로 오니까 따라오네요. 아유, 동글아, 여기는 밥자리니까 와서 내가 없어도 밥은 먹고 가. 알았지? 아유, 세상에. 아, 진짜 특이하게 생겼고 동글동글. 동글아, 아이 이뻐라. 아이 동글이. 동글아, 사람 조심하고 차 조심해야 돼, 동글아. 아휴, 다행이다. 제가 동글이 맨 처음에 봤을 때 다리를 좀 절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이틀? 이틀인가 한번 보이고 또 이틀 3일 만에 한 번씩 보이고 그렇게 하다가 한동안 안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다리를 절어가지고 혹시 얘가 사고가 났나 좀 굉장히 많이 걱정했는데, 아, 이렇게 살아서 있으니까 너무너무 진짜 반갑고 너무 좋네요. 아유, 동글아, 내가 니 진짜 걱정 많이 했다, 동글아. 얘가 이 동네 애가 아니거든요. 그냥 갑자기 나타났어요. 갑자기. 갑자기 제가 그 유튜브 찍은 지 얼마 안 될 때 갑자기 새로 찾아온 손님 해가지고 제가 영상을 한두 개 올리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휴, 그래도 여기서 잘 버티고 잘 해주니까 고맙네. 동글아, 먹어. 아휴, 여기는 밥자리니까 꼭 온나, 동글아. 와서 먹고 가라. 알았지? 아휴, 그래도 살아있으면 다 만나고 다 가네. 동글아, 아프지 말고, 응? 아유, 고마워, 동글아. 얼굴 보여줘서. 아휴, 안 그래도 보이는 아들이 안 보이고 하면 진짜 걱정되거든요. 그거는 진짜 밥 주시는 분들, 캣맘들은 저랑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
오늘은 주일이도 못 보고 삼순이도 못 보고 양아치도 못 보고 그렇게 했네요. 징징이도 오늘 안 나타나고. 아휴, 참 애들을 찾아다니기 힘들다 힘들어.